하이데거와 존재와 시간. 수사 교수인 발터 옌스는 하이데거를 아르마니아의 소크라테스라고 불렀고 철학자 가다머는 그를 예언자라고까지 불렀다. 그러나 하이데거 자신은 자신을 아직 출현하지 않는 더 위대한 예언자를 위한 예비 사유자일 뿐이라고 생각했다. 1976년 5월 26일 하이데거가 프라이부르크에서 세상을 떠나자 프랑크푸르트 알게마이네 차이퉁은 이렇게 썼다. 이 사람 안에 세계 철학사의 모든 지혜가 집결되어 있으며 그가 남겨놓고 간 어마어마한 작품은 지금까지 그 모든 철학적 문헌이 할 수 있었던 것보다 더 깊이 그의 독자들을 물음의 심연으로 휘몰아 넣을 것이다. 파리 신문 르몽드는 이미 하이데거의 생시에 더 높은 찬사를 아끼지 않았다. 이 신문은 슈바르츠발트의 하이데거 교수를 단적으로 우리 시대의 가장 위대한 사상가라고 천명했고 그로써 그를 샤르트르, 야스퍼스 또는 마르쿠제 등과 같은 유명한 철학자들 위에 군림시켰다. 그런가 하면 1987년 빅토르 파이아스의 책 하이데거와 나치가 프랑스에서 출간되어 하이데거가 철저한 나치 추종자였음을 주장하자 프랑스 지성계에는 핵폭탄이 터진 것과 같은 회오리가 일어났다. 온 프랑스가 경악하여 벌린 입은 다무지 못한 듯했고 어느 유력 일간지는 하일 하이데거라는 제목 아래에 이 사건을 다룰 지경이었다. 왜 하이데거의 무엇이 이토록 프랑스를 감탄과 경악이 상반된 감정 속으로 몰아넣었는가? 무엇이 그를 그토록 유명하게 만들었는가? 그리고 또 무엇이 그토록 프랑스 지성인을 실망을 넘어 분노하게끔 만들었는가? 여기에 짧은 글에서 우리는 이 모든 것을 상세하게 다 다룰 수는 없다. 여기서는 우선 간략하게 하이데거의 삶의 여정을 살펴보고 그의 대표작이며 20세기 최고 걸작품의 하나인 존재와 시간을 근간으로 삼아 그의 철학적 화두를 살펴보기로 한다.
이분이 프랑스 지성계에 굉장한 영향을 미쳤죠. 그러니까 하이데거가 어떤 20세기의 가장 대표적인 철학자로 이렇게 추앙을 받는데, 이분이 또 한편에서는 비난을 받을 소지가 있었던 거죠. 나치 독일에 협력했던 과거가 있기 때문에 이제 그 내용이 소상하게 처음에 밝혀지지 않았지만 역사가 지나면서 점점 거의 밝혀지면서 하이데거를 굉장히 위대한 철학자로 받들던 사람들 속에서 갈등들이 생겨나는 거죠. 하이데거의 개인적인 일탈이냐, 아니면 하이데거의 철학이 나치의 사상과 맞물려 있는 것이냐 하는 이런 질문까지 대두한 거죠. 그래서 그러한 논의는 아마 계속될 거예요. 하이데거에 대해서는. 항상 이제 어려운 게 어떤 사상가나 예술가라는 개인과 그분이 남긴 작품을 분리해서 볼 것이냐, 아니면 결국은 같이 볼 수밖에 없느냐, 이제 이런 갈등들이 생겨나요. 제가 중고등학교 다닐 때 이광수를 배우면서 이광수의 소설을 읽거나 하면서 어떤 분의 글을 읽을 때 이광수의 어떤 글들은 참 좋지만 소설은 좋지만 그분도 친일한 사람이다, 이제 이런 얘기를 들으면서 갈등을 느꼈던 기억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런 아픔들은 제가 법률 공부를 했는데 1972년인가 유신헌법이 통과가 돼요. 유신헌법인데 70년대에 제가 대학을 다녔는데 70년대 초에 헌법 교과서가 바뀌는데 이 헌법이 전부 말하자면 유신 쿠데타를 찬양하는 정치학 교과서로 다 변질돼 버려요. 그 학자들이 그러니까 이상적인 헌법을 이야기하던 수없이 많은 저명한 헌법학자들 중에 학자로서의 양심을 지키는 사람은 제가 그 당시에 서울대에 계셨던 김철수 교수, 그분은 꼿꼿하게 자기 이론을 지켜나가면서 학문을 하는 분으로서 위치를 지키는 것을 보고 존경을 지금도 해요. 그런데 나머지 헌법학자들 중에 많은 분들이
유신헌법 아래서 유정회 소속 국회의원으로 활동한 분이 많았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대통령은 당충재희와 같은 모여서 전국에서 통일주체 국민회의라는 위원이라는 사람들이 선발돼서 그 사람이 간접선거를 해요. 그러니까 무조건 당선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조건 대통령이 될 수 있는 이런 반민주적인 헌법, 유신헌법인데, 그 독재를 향한 이 헌법을 만들었는데 그 헌법을 기초하고 그 헌법을 옹호하고 헌법을 수호하고 그 독재적인 헌법이 기능을 발휘하도록 협력한 사람들이 저명한 헌법학자들이에요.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법학에서도 항상 법실증주의와 자연법주의가 서로 논란을 일으키고 있는 이 논란은 끊임이 없어요. 어떤 이상을 쫓는 자연법주의와 법실증주의는 법실증주의는 입법자가 자기 필요한 대로 만드는 게 법이다. 권력자가 자기가 권력을 잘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법이다. 그러니까 어떤 기능으로서의 법만, 그러니까 법을 법기술로 보는 거죠. 세상을 사는데 필요한 도구로만 보는 거죠. 근데 인간에 대한 존엄성이나 개인의 인권이나 민주주의의 근간을 이루는 이러한 이상들은 실정법을 통해서도 제한할 수 없는 것이다. 그래서 자연법주의라는 얘기예요. 예, 이런 큰 흐름들이 있었는데 결국은 나중에 보니까 제가 대학 다니면서 느끼는 게 이 헌법학자들 중에 신뢰한 사람이 이렇게 없는데 이 법을 공부한다는 게 내가 무슨 의미가 있는가 하는 그 굉장히 큰 회의를 느꼈던 그런 경험이 있어요. 그래서 어쩌면 하이데거를 공부하는 사람들이 하이데거를 아주 위대한 철학자로 따르는 분들에게 이 하이데거의 나치와의 협력 관계가 어느 정도의 건을 떠나서 그게 사실로 드러난 경우에 그분을 따랐던 사람들이 느꼈을 그 정서는 대단했을 것으로 보여요. 대단한 실망감이죠. 그러니까 특히 불란서 같은 경우에는 어쩌면 독일의 지배를 받았기 때문에 그 자기 나라를 침략한 그 히틀러의 동조 세력이었다고 하는 거를 이걸 그냥 넘어가기 굉장히 어려웠겠죠. 여러분과 나눠보고 싶은 게 어떤 그 훌륭한 사상, 훌륭한 예술가와 그분이 가진 삶에 대한 실제적인 적용에 있어서의 괴리가 발생했을 때 여러분들은 그걸 어떻게 느끼고 어떻게 소화하는지 그 얘기를 조금 나눠보고 싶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어떤 이런 분의 어떤 이론이나 어떤 깊은 철학을 만약에 이제 깊이 따르고 심취돼 있는 상황에 어떤 이런 부분이 있을 때 굉장히 상대적인 박탈감이 굉장히 크게 다가올 것 같은데요.
그래요.
네.
특히 이분은 철학 교수잖아요. 그러니까 철학자로서 가장 존경받는 분인데 말하자면 그분이 자기의 철학자로서의 삶 자체가 일반적으로 봐서 수용할 수 없는 것으로 이렇게 드러났다고 했을 때, 그럼 이 철학에 따른 이분이 실존주의 철학자라고 한다면 이분의 실존적인 결단이 잘못됐다는 얘기잖아요. 오류를 범했다는 거니까 사실은 굉장히 큰 이슈죠. 우리는 이분의 철학을 따라서 잘 살아가면 우리도 잘 살 수 있다는 희망이 있어야 되는데, 이분이 이런 위대한 철학자임에도 불구하고 실제 삶에서는 자기의 삶을 결단하는 어떤 식별의 과정에서 큰 오류가 발생했다고 했을 때 이분의 사상이 굉장히 귀중한 사상이지만 아주 조심스럽다고 하는 부분까지 같이 오는 거죠. 그러니까 이분의 사상이 위대하지만 이분의 사상을 잘 식별하지 않고 따라갔을 때는 엉뚱한 결과가 올 수도 있다 하는 이런 두 가지 측면이 같이 있어 보여요. 그래서 어떤 서구의 어떤 면에서는 영웅주의 같은 게 있는데, 니체나 하이데거나 이 실존주의자들의 기본적인 사상 속에는 어떤 영웅의 출현을 기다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이데거도 그 영웅주의 한 사람이죠.
니체는 신이 죽었다고 주장하고 키르케고르는
그래도 믿을 것은 신밖에 없다고 하지만 이분들은 다 실존적인 결단을 한다는 입장이니까 실존적인 결단은 자기가 판단을 한다는 건데, 어떤 면은 그 식별할 능력을 전제로 하는데, 이 하이데거도 실존주의자로서 실존이 무엇인가를 가장 깊이 연구한 분인데, 그 자기의 학문과 자기의 어떤 철학, 수양을 배경으로 한 이분의 삶 속에 어떤 일반적으로 수용할 수 없는 큰 오류가 발생했다고 할 때는 그분을 따르는 분들에게 굉장히 큰 경종을 함께 주는 거죠. 이분의 사상의 위대함을 우리가 잘 소화하는 것이 중요한데, 또 한편에서는 우리의 정서적으로나 또 우리의 지적인 입장에서도 이분의 사고 속에 어떤 부분에 오류가 있을 수 있는가, 이분의 철학 중에 위험한 부분은 무엇인가 하는 것에 대한 조심스러운 어프로치도 우리가 필요하고, 그리고 이분이 훌륭한 분으로서 따르고 싶긴 한데 그러지 못하는 것에 대한 어떤 정서적인 아쉬움 같은 게 또 함께 남는 거죠.